정구업지는 수리수리마 수리수수리에 사바하 수리수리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마 수리수수리에 사바하 오방내외 안희지 신지는 나무삼만다 못다나 옴도로도로 진미사바하 나무삼만다 못다나 몸도로도로 진미사바하 나무삼만다 못다나 옴도로 도로 진미사바하 객연계 무상심심민묘법 백천만금난조우 악음몽견덕서지 은혜열애진실의 개법장지는 옴 하라나 마라다 옴 마라나 마라다 옴 마라나 마라다 천수천왕관자재보살 강대원만무의 대비심 대다라니계 정계수관음대비주 원려공심상호신 천비장엄보호지 천왕광면병관조 진실어중선미러 무의심내기비심 성령만족제이고 형사멸제제제어 천룡중성동자호 백천삼매돈훈수 수지심시광명당 수지심시신통장 세척진로원제 조중보리방편문아금지송석이의 소헌정심실엄만 나무대비관세음문화속지일제법나무대비 어나조득지안 한무대비관세음 문화속도일체중 나무대비관세음 원아조덕 선방편 나무대비관세음 문화속성반야선 나무대비관세음 원아조등월고해 남무대비관세음 문화속덕의적도안 한무대비관세음 원아조등원적산 나무대비관세음 원아속해무예사 나무대비관세음 문화조동법성신 야향도산 도산자체절 아야향화탕 화탕자소멸 하야향지옥 지옥자고갈아야 향악의 아기자포만 아야향수락 신자조보가야 향축생 자득대지에 남무가 한세엄보살마살 안무대세제보살마살 나무청수보살마살 나무 여희륜보살마살 나무대륜보살마살 나무 가한자재보살마살 나무정체보살마살 나무 하늘보살마살 나무수월보살마살 나무 군다리보살마살 나무심일면보살마살 나무 제대보살마살 나무본사 아미타불 나무본사 아미타불 나무본사 아미타불 신묘장구대다라니 남모라 단나다라 아야남마갈야 바로기제 세바라야 무제 사다바야 마사다바야 마가루니가야 오암살바바 예수 다라나가라야.
다사며 악남마가리다바 힘마말야바로 기제세바라 다바니라간타남마 하리나야 마발타 이삼미 살발타 단다남 수바나예염 살바보다남 바바마러미수다간다냐타 오험마로게 아로가 마지노가 지가란제 하레마모제 산다바 삼마라 삼마라 하리나야 구로구로 갈마 사다야 사다야 도로도로 미연제 마하미연제 하로도로도리 나레 세바라 자라자라 마라 임마라 마라 몰제에 노게세바라라 미삼미나사야 아벨삼미 삼미나사야 모하자라미 삼미나사야 호로 호로 마라 호로 하리반나마나바사라 사라 시리시리 소로 소로 못자 못자 못다야 못다야 에다리아니라간타감마사 날사남바라 하리나야 만나 사바하 십다야 사바하 마하 십다야 사바하 십다요예 세바라야 사바니라간타야 사바하 아라하 목하싱아 목하야 사바하 반나마 하타야 사바하 자그라 욕다야 사바하 상카숨나네 못다나야 사바하 마흐라 구타단나야 사바하 밤마사간타 이사시체다 가리나 있나야 사바하 마그라 살마히바산나야 사바남모라단나다라야야 남마갈야 바로기제세바라야 사바 남모라 단나다라야야 남마갈야 바로기제세바라야 사바 남모라 단나다라야야 남마갈야 바로기제세바라야 사바 일세동방결도량 이세남방극청량 삼세서방구정돈 사세북방여량강 도량 청정무하예 삼보철용강차지 아금지성묘진은 원사자 비밀가호야 숙소저제아금 개유무시 탐진치 종신구이지소생 일체야금계참매 나무참제엽장보성장불 보광왕화염조부 일체항화자재려광불 대거항마사 결정불 진이덕불 금강경가서보 계산불 보광월점요엄 존왕불 한이장만이보적불 무젠양성황불 산자월불 한이장음주왕불 제보당만이성광불 살생중재금일 참회 두도중재금일 참회 사흠중재금일 참회 망의중재금일 참회 기여중재금일 참회 양설중재금일 참회 악구중재금일 참회 탐해중재금일 참회 진해중재금일 참회 지함중재금일 참회 백급적집제 일염돈탕제 여화분고처 멸진무유여 채무자성종신기 심양멸시제 형망 제망식멸양구공 시중영미진참회 참매진언옴 살바못자모지산다야 사바옴 살바못자모지산다야 사바옴 살바못자모지 산다야 삼바하 춘재공덕체 적정심상성일체제대난 무능심시한 천상급인간 수복여불등 무차여예조 정매무등등 남무칠구지 불모대 준재보살람 칠구지 불모대 준재보살람 칠구지 불모대 준재보살 정법계지는 옴나옴나옴나 호신지는 옴 칠이몸 칠이몸 칠이행관 세연보살본심이며 육자대명왕 지는 옴 마니밤메 옴 아니 밤메 옴 마니 밤메 옴 준재지는 나무산다남 삼약삼모따 구치남 단야터 옴자래주래 준재사바 우리 몸 자래주래 윤재사바 부리 몸 자래주리 준재사바 부림 아금지송 대준재 축벌보리 광대원 문화정예 소원명 원화공덕계성체 원화성도변장엄 헌공중생 성불도 열애십대 발음문 원화영례 삼학도 원화속단 탐진치 원화상문불법성 원화근속계정예 원화향소제불아 원화불태보리심 원화결정생한영 원화속경한미타 원화분심변진찰 원화광도제중생발 사홍서원중생의변서원도 번뇌무진서원단 법문무량서원아 불도무상서원성 자성중생서원도 자성번뇌서원단 자성법문서원아 자성불도서환성원이 빠르니 김명내 삼보나무상주시방불 나무상주시방법 나무상주시방성 나무상주시방불 나무상주시방법 나무상주시방성 나무상주시방불 나무상주시방법 나무상주시방 성.